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제가 한번 실시간을 켜보았어요. 똥. 안녕하세요. 유나. 안녕하세요. 아, 네. 똥님, 안녕하세요. 헐, 헐. 유나님, 정말 존경하는데 반모 될까요? 유나. 그래, 난 13녀야. 잘 부탁해. 그래, 난 11녀야. 잘 부탁해, 언니. 똥. 저도 반모 될까요? 아, 죄송한데요. 똥님은 반모 안 받아요. 똥.
네.
솜달. 안녕하세요. 헐, 솜달님 안녕하세요. 반모 될까요? 솜달. 네, 응가맨.
난 심녀야.
안녕하시보리. 응가맨. 나도 반모를 요청한다, 보리. 죄송한데요. 응가맨님 반모는 안 받아요. 응가맨. 왜요, 보리? 저 그게. 눈팅러. 눈팅하고 있었는데 님 니카하자.
유나. 진짜야?
솜달. 진짜야, 언니?
응.
응가맨. 실망이다, 보리. 아, 진짜. 그래요, 저 니차예요. 솜달. 실망이야, 언니.
유나.
반박이야. 나도 나 반박이야. 아, 아니, 그게 아니라. 아, 몰라, 시작 끌래.